아이고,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아, 항상 궁금한 게 많구나.
진짜.
뭐가 좀 힘들어?
저 왜 이렇게 실적이 안 나올까요?
또 내가 힘들어, 내가. <laughs> 음, 음,
월에 저희 본부에서 막 혼자 몇 천만 원씩 실적 내시는 분들은 대체 어떻게 하시길래 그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음, 음.
아니, 그런 사람들만의 그런 특징이 있을까요, 약간?
특징. 아, 몇 천만 원씩 버는 사람의 특징. 그런 고민을 일단 너는 지금 해본 거잖아. 언제부터 해봤어?
저는 진짜 제가 그 막 실적 막 빵 찍었을 때 나는 빵인데 저 사람은 천만 원 이러니까 이게 다른 종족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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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것도 있지, 실은. 타고난 재능도 있긴 있어. 근데 내가 뭐 즉흥적으로 조금 생각을 해보면, 지금 내가 봤을 때 너는 하- 한 달에 일하는 양이 그분하고 똑같이 일을 했니? 그분들 휴일에도 지금 오월 달에도 스승의 날이며 어버이날이며 뭐 주말이며 다 나와서 일하셨거든?
내가 석가탄신일 날에 놀긴 했죠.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분들은 왜 일을 할까? 정말 몇 천만 원씩 버는 뭐 목표도 있겠지만 그 고민을 해봤어? 뭐 때문에 저렇게 일을 열심히 하지, 개미처럼?
일이 좋으신가요?
일할 때가 즐겁대. <laughs> 어, 진짜 그 정도로 표현을 하거든. 어, 자기는 일하는 게 너무 즐겁다고.
아,
일하는 거 즐겁니?
저요?
어, <laughs> 솔직하게.
어떻게 솔직하게 <laughs> 말씀하세요? 아, 저는 살짝 이제 노는 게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음, 그럼. 음, 노는 게 좋지. 근데 일을 노는 것처럼 가려면 일단 소득적인 만족 부분을 먼저 찍어봐야 된다는 거야. 저분들도 처음부터 몇 천만 원씩 벌지 않았어. 그치?
그쵸.
어, 분명히 이 과도기를 거쳐서 몇 천만 원을 벌었더니 일이 즐거워지는 거지. 왜 즐겁냐? 돈이 안 나오는데 즐겁겠니? 돈을 많이 버니까 일이 즐겁게 되는 거잖아.
음,
그러면 왜 몇 천만 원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야? 그게 간절함이지. 나는 저 돈을 무조건 벌어야 되는 간절함의 디엔에이가 달라. 어, 다른 종족이야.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저 종족처럼 느끼려면 어떤 간절함이 필요해. 정말 좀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게. 음, 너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지금 딱 머릿속에 떠올랐을 때 몇 명이 떠올라?
한 명이요.
음, 그 한 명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한 분이 갑자기 길을 가다가 봉변을 당했어.
네, 네.
근데 그 사람이 도망간 거야. 그럼 너는 경찰에 신고하겠지? 경찰에 신고한 사람을 찾았어. 근데 그 봉변 당한 정도가 정말 심각해. 못 일어나는 정도가 된 거야. 너 그 사람 어떡하고 싶니?
복수하고 싶죠.
복수하고 싶지? 벌써 호르몬 나와? 디엔에이 나와?
그쵸.
어, 진짜 죽여버리고 싶고 막 복수하고 싶고 디엔에이 나와?
그쵸.
그게 간절함이야.
어, 그 정도 간절한 호르몬이 나와야 돼. 내가 그냥 우리가 쳇바퀴 돌아가듯이 간절함 없이 아 오늘은 이거 하고 무기력한 삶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우리는 영업 조직이다 보니까 난 여기서 아 몇천만 원을 무조건 난 벌 거야. 어, 저 사람들 어떻게 벌지? 아, 나 저 사람처럼 벌기 위해서 나도 이렇게 살아갈 거야. 이런, 이런, 이런 간절함이 계속 생겨야 돼. 왜 저 사람들은 저 벌고 나는 왜 이렇게 될까? 이런 거 벌써 끝난 거야. 어, 자, 그러면 그게 벌써 긍정적인 표현하고 부정적인 표현이 벌써 나왔잖아. 딱 그 부류가 나뉘어져. 나한테도 너뿐만 아니라 많이 물어보거든. 본부장님은 처음부터 일을 잘했어요? 나 처음부터 일 잘했어. 왜? 너무 누구보다 간절했어. 왜?
어,
부양가족이 있었고 이 부양가족을 먹여 살지 못하면 생활이 힘들었고 가장이었고. 근데 지금도 간절함이 있거든. 왜? 난 흔히 얘기하는 우리 상급지라는 동네, 어, 정말 뭐 한남동에 뭐 그 뭐 무슨 팰리스인가 뭐 있고 뭐 아무 있잖아.
음,
그런 데도 가고 싶고. 어. 그러니까 간절히 있어. 어, 간절히 없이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그런 호르몬 자체를 스스로 찾아야 되는데 그걸 자꾸 부정적인 표현을 하게 되다 보니까 어, 난 될까? 아, 저 사람만 되는 것 같지? 벌써 그 호르몬이 다른 거야. 뭔 얘기인지 좀 이해돼서? 간절함이 없다? 만들어야 돼. 스스로 찾아서 만들어야 돼. 또 영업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 음, 일단 음, 긍정적이다. 모든 일에 당연히 변수라는 것도 존재하고 그 변수를 대하는 마음이 긍정적이고, 어, 다음 달에 영업은 또 잘 될까? 항상 우리가 다음 달 걱정하잖아. 어, 다음 달에도 이번 달처럼 잘 될까? 다음 달에는 이번 달이 안 됐으니까 더 잘 될 수 있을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무조건 잘 되지. 전달 못했으니까 이번 달 두 배로 할 거야. 그냥 이 디엔에이가 다른 것 같아. 이것도 음, 되게 긍정적이야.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자신감이 있으니까 긍정적인 거겠지.
그분들도 처음부터 막 긍정적이었을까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자꾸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마음을 먹는 것 같아. 근데 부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좋은 거 있어? 반대로 물어볼게.
없는 것 같아요.
하나도 없잖아. 그럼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되게 단순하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음,
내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좋아지는 건 하나도 없잖아.
그쵸.
어. 진짜 이제, 이제 영업적으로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좀 현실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면, 일단 외형이 너무 깔끔해. 지금 딱딱딱딱 떠오른 사람들은 이미지가 너무 좋아. 근데 너 이미지 좋아.
저요?
음.
저 약간, 아, 이미지는 문제가 아닌가요?
그거, 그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음.
아,
이미지적으로 너무 좋은데?
저 약간 어떤 이미지인가요?
어, 반듯한 이미지고, 그 다음에, 어, 거짓말 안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진실될 것 같고, 똑같은 얘기지만, 또 성실할 것 같고.
음, 그다음에 나를 위해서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
음,
근데 말해서 그렇게 안 되는 건가? 어, 그럼 봐봐. 첫 이미지, 우리가 뭐 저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첫 이미지 지금 많이 바뀌어서 좋잖아.
네.
어. 그럼 말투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해볼 만한 거지. 어.
음,
어, 저번에 내가 이런 얘기 했었나 모르겠는데, 음, 우리가 고객님들은 우리를 어떤 느낌으로 만나시냐면 가입을 목적으로 만나시는 분도 간혹 있어.
네.
정말 필요로 해서.
음,
근데 우리를 만나시는 분들의 목적은 궁금한 거야, 내 보험이.
음, 네.
그치? 내 보험이 궁금해졌고 이 궁금한 사항을 누군가의 솔루션을 제안을 받았을 때 그때 고민을 하는 거지. 그치?
네.
처음부터 가입하려고 우리가 어프로치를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지.
음,
그래서 영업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그 사람의 마음을 공감 형성을 잘해줘.
음,
마음을 잘 알아주는 거지. 왜? 긍정적이니까.
음,
내가 오늘 부정적인 마인드를 계속 갖고 이 고객을 상담할 수 있을까?
없죠.
없어. 내가 지금 다른 채널에서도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연기를 하고 있잖아. 연기.
네.
연기는 내가 내 지금 모습이 아니고 다른 모습으로 사람을 상대한다는 거잖아.
네.
그치? 간혹 너가 오늘 뭐 여자친구랑 싸웠어. 그리고 고객을 만나러 갔어.
네.
어때? 표정이 나올까?
잘 안 나오죠.
잘 안 나오지.
네.
그럼 고객을 어, 무슨 일 있으세요? <laughs> 오히려 어?
아,
그러면 벌써 상담이 안 되지. 그 고객님을 만나러 가기 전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꾸고 텐션을 빨리 잊고 부정적 빨리 잊고 가서 하는 거야. 근데 그분이 정말 나한테 만족이 돼서 아, 너무 상담 잘 받았고요. 어, 상담 되게 잘하시네요. 이런 멘트를 받았어. 어때?
너무 좋죠.
여자친구랑 싸운 거 바로 잊어버려.
그쵸.
그리고 여자친구 전화해서 미안해 할 거야. 어, 내가 그래.
경험, 너무 경험담 같아서.
<laughs> 어, 경험담이야. 어, 어, 어. 너무 와이프한테 얘기해. 내가 그래. 어.
아,
왜? 계속 생각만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안 풀리거든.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내 기분이 좋아야 실은 먼저 손도 건네고, 그럼 봐봐, 벌써 좋은 에너지가 나오는 거잖아. 그럼 나 그분 때문에 좋은 에너지 내가 받은 거야.
음,
음, 뭐 이런, 이런 것도 지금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아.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고객을 대하고 그 고객한테 진심이 정해지고, 그럼 말투도 예쁘게 나올 거고, 흐지부지하게 부정적이면 아, 저, 저, 아, 뭐 이렇게 되잖아.
네.
어, 고객님 약간 이런 텐션이 안 나오고, 영업 잘하시는 분 긍정적인 게 좀 특징인 것 같고, 세 번째, 욕심이 많아. 나는 진짜 욕심 없는 줄 알았다. 어, 왜?
음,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서. 어, 나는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서 욕심이 없는 줄 알았더니 주변에서 그러더라고. 욕심이 되게 많대. 근데 욕심이라는 건 일욕심이 있는 거지.
아,
일욕심. 그리고 더 성공에 대한 욕심이 강해. 음, 그래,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영업 잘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욕심이 있어야 돼. 욕심 없으면 필요 그거지. 어. 본인에 대한 만족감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업을 못한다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어, 그냥 그 소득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 음. 근데 내가 영업을 좀 더 빨리 잘하시는 분들은 초반 욕심이 세.
음,
음. 더 많은 고객을 만나고, 어, 더 많은 고객한테 감동을 주고, 어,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욕심이잖아.
네.
음. 음. 그렇잖아.
뭔가 제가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말을 조리 있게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자신 있게 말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말을 조리 있게 잘하는 연습 당연히 필요하지.
음,
자, 음, 내가 두 명을 비유를 해볼게. 지금 또 생각이 났지만, 음, 나도 지금 순간 딱 들었을 때 딱 이 생각이 났어. 우리가 프로포즈 같은 거 하거나 뭐 사랑의 세레나데 같은 걸 불러.
네.
어, 정말 음치인데 감동받아서 우는 여자친구가 있더라고.
음,
노래 때문에 그게 맞는 걸까?
아니죠.
뭐지?
그 마음이.
마음이잖아. 상대방을 생각하는 진실된 마음 때문에 그게 세레나데가 전달되는 거 아니야?
음,
오히려 바이브레이션 너무 좋고 <laughs> 더 이상하지 않아? 어, 근데 마음은 별로야.
아,
안 전달됐어.
아, 비교만 되고.
별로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말은 더 잘하면 더 잘 들리겠지만 진실된 마음으로 고객한테 전달했을 때 실은 그게 뭐 일 순위는 아닌 것 같아.
음,
음, 당연히 아나운서가 아닌데, 어, 고객 일 대일 대일 만나가지고 진실된 마음으로 하는데 내가 절 수도 있고, 어, 삑사리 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고객이 전달이 잘 된다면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
음, 네.
음.
음,
근데 고객한테 부정적인 마인드로 자신감 없는 목소리로 하는 건 전달이 절대 안 되겠지.
음.
떨리지만 마음 하나가 전달이 되는 거지. 그럼 눈빛도 달라질 거고, 표정도 달라질 거고, 행동도 달라질 거고, 그치? 음. 음. 아무튼 오늘 조금 조언이 도움이 됐나?
아, 네. 이제 저도 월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음. 음. 월천 한 번이 아니고 다시 무조건 찍겠습니다. 월천 무조건 찍겠습니다.
월천에서 멈추면 안 되죠, 이제.
그치?
네.
어. 그러니까 모든 이야기 할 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아니야. 무조건 할게요.
아,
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똑같은 얘기 같은데 굉장히 좀 다르지, 느낌이.
음, 네.
달라져. 음.
음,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컨텐츠를 촬영을 하는 것도 우리도, 어, 좀 향상이 돼야 되고, 어, 지금 보시는 분들도 뭔가 이제 조금 업이 되셔야 되니까, 어, 우리가 지금 영업 level up 어때?
오, 오, 아, 라임이 진짜 죽이시는데요?
레벨업. 어, 어, 영업 level up.
레벨 업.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음.
아, 네.
그래서 항상 이제 영상 마지막에 외치고 끝내는 거 어때?
네. 아, 좋습니다.
그럼 내가 영업 레벨업 하면 같이 레벨업 외치는 걸로 마무리할까?
네. 아, 네, 좋아요.
자, 영업 레벨업!